이어야 하니까. 갱년기에는 여성의 몸과 마음의 밸런스가 무너지기 쉽습니다. 이에 독일과 북미 여성들은 갱년기 건강을 위해 루바브 뿌리 추출물을 주목하여 왔습니다. 뉴트리라이트 과학이 제안하는 또 하나의 여성 건강 필수 아이템 루바블렌드와 함께 변함없는 건강과 활력을 지키세요. 국내 최초 개별 인정 획득 뉴트리라이트 루바 블렌드. 왜 루바브 뿌리 추출물일까요? 연평균 영하 5도, 시베리아 청정 고산지대 생육, 무제초제, 무살충제, 100% 수작업으로 수확, 독일에서 널리 섭취되고 미국의 FDA, NDI에 등재되어 안정성 인정, 갱년기 정도 평가지수 MRS2 11가지 항목 대조군 대비 유의적 감소, 기능성 원료인 루바브 뿌리 추출물의 인체시험 확인 내용임. 시험 결과가 모든 사람에게 동일하게 적용되는 것은 아님. 왜 뉴트리라이트 루바 블렌드일까요? 국내 최초 루바브 뿌리 추출물 개별 인정 등록, 세계적인 독일 기술로 원재료 가공, 무착색료, 무합성 향료, 뉴트리라이트가 꼼꼼히 설계한 포뮬라, 뼈 건강을 위한 비타민 D, 비타민 K와 히비스커스, 세이지 등 8가지 부원료 함유. 여성 필수 건강정보. 여성 호르몬은 35세 이후 급격히 감소하기 시작합니다. 이로 인해 갱년기에 이르러서는 개인별 차이는 있지만 여성의 건강과 활력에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연에서 찾은 갱년기 건강, 루바블렌드, 루바블렌드 번들팩. 가사, 육아, 직장생활로 내가 오롯이 나였던 순간이 생각나지 않을 만큼 바쁘게 살아가는 동안 여성의 몸과 마음의 밸런스에는 변화가 찾아오게 되고 40, 50대의 나이에 갱년기를 맞게 됩니다. 갱년기로의 전환 과정은 몇 년에 걸쳐 폐경에 이르기까지의 시간을 의미하며 이 기간 동안에는 신체적, 정신적으로 여러 현상이 복합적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뉴트리라이트 루바블렌드는 1950년대부터 독일에서 허브를 통해 자연스럽게 갱년기 건강에 도움을 받고자 하는 여성들이 널리 섭취해온 루바브 뿌리 추출물과 뉴트리라이트만의 독자적 포뮬라로 갱년기 건강을 케어해줍니다. 섭취 대상자, 갱년기를 겪고 있는 40, 50대 여성분, 여성 호르몬 감소로 인한 여성 건강 관리가 필요한 분, 건강하고 활기찬 라이프 스타일을 유지하고 싶으신 40대 이상 여성분, 건강하고 행복한 사회생활 및 부부생활을 원하시는 여성분.
루바블렌드. 독일에서 널리 섭취되고 북미에서 안정성 인정된 루바브, 국내 최초 개별 인증 획득. 2019년 뉴트리라이트에서 국내 최초로 개별 인정을 획득한 루바브 뿌리 추출물은 독일에서 널리 섭취되고 미국의 FDA, NDI, 캐나다 식약청 NHP 등 NHP에 등재되는 등 해외에서도 그 안정성이 널리 인정된 식물 원료입니다. 2. 기능성 원료인 루바브 뿌리 추출물의 인체 시험 결과 MRS2 갱년기 정도 평가지수 세부 항목 11가지 모두 유의적 개선. 기능성 원료인 루바브 뿌리 추출물의 인체 시험 결과 안면 홍조 및 홍조의 개선 및 MRS2의 총점 및 모든 세부 항목 11가지가 대조군 대비 유의하게 감소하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시험 결과가 모든 사람에게 동일하게 적용되는 것은 아닙니다. 뉴트리라이트가 꼼꼼히 설계한 formula. 4050 여성들의 뼈 건강관리를 위해 비타민 D와 비타민 K를 꼼꼼하게 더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부원료로 포도씨 추출물, 하비스커스 레몬밤을 비롯해 뉴트리라이트 농장 원료인 sweet orange, 자몽, 만다린 오렌지, 레몬에서 추출한 시트러스 추출물과 세이지 추출물을 함유하였으며 착색료, 합성 향료 사용 없이 포뮬러를 완성하였습니다. 1일 1회 1회 1정, 식사 시 물과 함께 드십시오. 피부 스스로의 수분 유지 능력을 되찾아주는 aqua supplement. 스트레스, 노화, 자외선, 오염 등의 물질 등으로 피부 건강을 지키기가 쉽지 않습니다. 피부 스스로의 수분 유지 능력을 되찾아주는 aqua supplement는 밀베리에서 추출한 피부 속 보호막 성분이 30mg 들어있어 수분 증발을 막아 피부 보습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또 유해 환경으로부터 피부 세포를 보호하고 활력을 주는 비타민C가 함유되어 있고 부원료로 뉴트리라이트 과학이 응축한 식물 추출물 브랜드 금앵자, 고지베리, 포도씨 추출물 함유되어 있습니다. 섭취 대상자, 피부의 건조함을 느끼는 분, 불규칙한 식습관, 바쁜 라이프스타일로 피부가 예민해졌다고 느끼는 분, 피부 수분 유지력을 증가시키고자 하는 분. 1일 1회, 1회 2정, 자기 전 충분한 물과 함께 드십시오.
코엔자임 Q10 함유 제품 코큐텐. 코엔자임 Q10은 체내의 모든 세포에 존재하지만 나이가 들면 체내 합성이 감소하면서 급격히 줄어듭니다. 코엔자임 Q10은 지용성 항산화 물질로 인체 내 항산화 작용에 도움을 줄 수 있으며 혈압이 높은 사람에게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코큐텐은 발효공법으로 생산되며 독자적인 포뮬러로 개발해 비타민 E, 오렌지 추출물, 로즈마리 추출물 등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섭취 대상자, 외부 활동이 많은 분, 스트레스가 많은 분, 유해 환경에 많이 노출된 분, 컴퓨터 외 등 운동량이 많은 분, 항산화 영양소를 섭취하고자 하는 분, 생활의 활력을 높이고 싶은 분, 항산화 영양소를 섭취하고자 하는 40, 50대 이상의 중년 및 노년층, 유해산소로부터 몸을 보호하고 싶은 분, 1일 3회 1회 1캡슐 식사 시 물과 함께 드십시오. 콜레스테롤 흡수를 억제, 파워블록 키토산. 콜레스테롤은 인체의 기능을 정상적으로 유지하는 데 꼭 필요하며 음식을 통해서도 흡수되지만 부족할 경우 필요에 따라 우리 몸에서 합성이 되기도 합니다. 콜레스테롤 또한 지방이 많이 함유된 음식을 즐기는 사람의 경우 과잉 섭취된 콜레스테롤로 혈중 콜레스테롤 수준이 높아지면 건강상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따라서 동물성 지방이 함유된 음식을 즐겨 드시는 분이나 건강을 위해 콜레스테롤 수준을 관리해야 하는 분은 혈중 콜레스테롤 개선에 도움을 주는 키토산 함유 제품 파워블록 키토산을 섭취하길 권장합니다. 파워블록 키토산은 갑각류의 껍질에서 추출한 키토산과 <clears throat> 콜라넛, 아세로라 농축물, 그리고 L 카르니틴을 제공하는 뉴트리라이트의 건강기능 식품입니다. 섭취 대상자, 평소 콜레스테롤 등 지방이 많이 함유된 음식을 즐겨 드시는 분, 콜레스테롤 풍부한 육류, 해산물, 알류 등의 음식을 즐기는 분, 건강을 유지 증진하고자 하는 분, 콜레스테롤 수준을 관리해야 하는 분. 1일 3회 1회 2정 식사 시 또는 식사 30분 전에 물과 함께 드십시오. 내 몸을 가볍게 하는 식이섬유 카보저스트. 전통적인 한국인의 식사에서는 잡곡밥, 나물, 신선한 채소 등을 통해 식이섬유를 충분히 섭취할 수 있었지만 바쁜 현대인들에게는 하루 세 끼를 제때 챙겨 먹는 것조차 어려운 일이 되었습니다. 또 체중을 줄이기 위해 일부러 끼니를 거르거나 식사량을 줄이는 사람들의 경우 식이섬유가 부족해 배변에 어려움을 겪기도 합니다. 카보저스트는 식이섬유뿐만 아니라 뉴트리라이트에서 재배한 강낭콩 추출물, 대두 추출물, 파슬리 농축물 등의 부원료를 함유한 식이섬유 보충용 제품입니다. 카보저스트의 일상적인 식사에서 부족하기 쉬운 식이섬유를 보충하기 바랍니다. 섭취 대상자, 음식 섭취의 제한으로 식이섬유가 충분하지 않은 분, 일상 식사에서 식이섬유를 충분히 섭취하기 어려운 분, 매끼 균형 잡힌 식사를 하기 어려운 분, 하루 세끼 식사를 하기 어려운 분. 1일 3회 1회 사정 식사 시 물과 함께 드십시오.